안녕하세요, 개그맨 복형입니다. 오늘은 와이프 몰래 친구 빚보증을 서준다면 과연 와이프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한데요. 자, 1, 2억이 아니라 10억 원입니다. 집을 통째로 날릴 수 있는 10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장 여기서 나가.
야, 어디가? 야, 농담이야, 농담.
Hey, Mr. Bo.
잘 먹네 오늘. 건엽이가 요즘에 좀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. 요즘에 그 주식하잖아. 주식으로 많이 까먹었나 봐. 이 빚 보증을 안 서면은 그 집이 넘어갈 것 같다 그러더라고.
근데
근데 엄마 아빠도 빚 보증 안 서준다 그러더라고. 인연을 끊자 그랬대, 엄마 아빠가. 그래서 내 절친이잖아, 건엽이가. 그래서 내가 보증을 한번 서줄까 지금 생각 중인데 10억 보증 좀 서달라고 하는데.
10억?
응.
10억?
뭔 개소리야!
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무슨 소리야 그게. 부모님도 안 서주는 보증을 왜 자기가 서줘?
아, 이게 힘들잖아.
우리가 더 힘들어 지금.
걔가 이번에 확실한 아이템이 있대 진짜.
뭔데 무슨 아이템? 뭔 아이템이 확실한데?
이번에 또 주식 할 건데 확실한 아이템이 있대. 걔가 진짜 다 알아봤는데 이번에 거기 10억 정도 투자하면 한 5배? 5배? 3배? 그 정도 오른다 그러더라고.
아니 주식으로 망해갖고 10억을 날렸는데 또 주식으로 그거를 메꾸겠다는 거야? 근데 거기다 자기는 그걸 보증을 서주겠다는 거 그걸 믿어?
확실히 내 얘기 들어보니까
그럼 왜 망했겠어? 여태까지 10억을 왜 날렸겠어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애플이 자동차 만드는 거 알지? 현대랑 이제 손잡고 만든대.
<laughs> 벌써 상한가 다 쳤어. 내가 주식을 아무것도 모르는 애도
근데 건엽이가 너한테 해준 게 많잖아.
뭔 해준 게 많어. 내가 받은 게 없는데.
너 생각 안 나? 너 생일날 걔가 선물 사주고 막 그랬었잖아.
아우 그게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? 그걸 내가 선물이라고 받아들여야 돼? 뭐 어디 시장 같은 데서 면 팬티 그거 5개 세트짜리 그걸 하나 사갖고 와가지고 그 선물이라고.
아, 그래도 건엽이가 우리 경조사 같은 거 제일 먼저 챙기는 애잖아.
결혼식 얘기하는 거야?
응.
나 그때 좀 깜짝 놀랐잖아.
뭐가?
솔직히 말해서. 아니 뭐 돈을 떠나서 그건 중요한 건 아닌데 3만 원 했더라.
아, 그 또 왜 그 얘기 또 해?
번역이 3만 원 했는데 자기는 그 몇 억 보증을 서준다고? 그게 말이 되냐?
아, 검수해서 그래, 검수해서.
검소한 사람이 그 10억을 날려 주식하고? 그만 말 얘기해.
미안한데
그만 얘기해.
벌써 해줬어.
싸늘하다.
어떻게 해줬어? 뭘 해줬다고? 진짜로?
저번에 소주 한 잔 먹고 기분 좋아가지고 그때 술 한 잔 먹고 해줬지.
당장 여기서 나가. 나가고 안 나가면 내가 나갈 테니까 난 진짜 이거 못 참고 말도 안 되고 상의 하나 없이 이렇게 하고 일을 저지르고 와서 나한테 이렇게 하고 있잖아. 지금 너무 있잖아. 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해 지금?
아, 절친이고 나 해준 게 많으니까.
야, 어디가? 야, 농담이야, 농담. 야, 몰카, 몰카, 몰카.
뭔데?
어?
진짜 아니야?
아, 진짜 아니라니까. 몰카라고. 아, 안 해.
나 지금 몰카라도 지금 나 지금 가슴 철렁 내려앉아. 하지마 그런 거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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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laughs>